어차피 이번이 마지막이야.
보다.
빨로 빨로.
다 써버려.
집중하자.
얘는 근데 에이페크 B?
엄청 빠졌네 뒤. 예?
뭐.
에이페이크 샘비?
눈 던질게.
에이펙스?
이거 B 있어봐.
에이펙스 할 거면 <laughs> 골드 2명 쳐내죠?
<laughs> 확인이요.
아, B 가라니까. 아, B 가라니까.
있어 있어, 여기 있어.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에.
응.
아, 이걸 다 깨야지.
아, 나왔는데?
잡았어.
오케이?
뒤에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일단 난 찍혀줬어.
거기 있었는데 하나?
응, 있었어. 안 사이트 안에 있어.
아, 언제 가는데?
이번 또 있지 여기.
왜 안 가 우리?
왜 안 가?
없어 없어.
엔트리가 두 명이나 없으니까 <laughs> 좀 와, 이 엔트리들아.
아니 A fake B라고!
<laughs> 내가 좀 오라고.
Fake 넣었잖아.
아니, 우리 걸려가지고 우리 못 들어갔는데 뭔 소리야?
가야지!
아, 오른쪽에 있었어요.
어?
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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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
뭐야?
아니 앞에 있는 어깨야!
들어가, 들어가.
뒤 뒤 뒤 뒤 뒤 뒤 뒤. 개피! 뒤 진짜 개피! 피 먹었어.
아니, 사이트 안에.
아, oh my god.
야, 뒤에 한 명, 뒤에 한 명 사이트 하나, 뒤 하나 사이트 하나.
야, 나 꼈어, 꼈어. 이거 뭐야? 나 왜 꼈어?
뒤 하나 사이트 하나.
아, 정신없어, 정신없어.
아! 아니, 잠깐.
근데
아니, 엔트리 두 분이서 딴 데로 어떡해?
아니 앞에 두 명이 총 쏘고 있는데 들어가래.
공수
자꾸 총 싸우고 있는데.
<laughs> 아니, 엔트리 두 명이 딴 데 가서 우리 대체 언제 들어가라는 거야?
아.
아, A fake B라 했잖아요.
아.
아.
에이, 페이크를 엔트리 두 명이었으면 어떡해요?
<laughs>
아, 지금 천천히 가도 되잖아요.
아.
시간 많은데. 아, 왜 이렇게 급해요.
아, 비 걸렸는데.
아. 방금 판 근데 게임 소리 하나도 안 들렸어.
나도.
<laughs>